안녕하세요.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입니다. 목소리가 달라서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패션플래닛 채널에서 편집과 기획을 함께하고 있던 정피디입니다. 여러분의 패션 생활에 더 도움되고 다양한 컨텐츠를 전해드리고 더 많은 영상을 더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 저도 오늘부터 이렇게 영상으로 직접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긴장할 필요 딱히 없어요. 편하게 해주세요. 아, 손바닥 아파.
혹시라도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짧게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으로 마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봐주셨던 여름옷 우선순위부터 시작해서 여름에 필요한 패션 기본템을 알려드렸는데요. 기본템 챙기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 여름엔 특히 이런 크고 작은 실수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코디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이미지를 좋게 만들 수 있거든요. 오늘은 그런 실수를 바로 막아줄 수 있는 관리 꿀템들 딱 네 가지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꼭 패션 때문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의외로 놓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이 중 한 가지만 따라해도 당장 달라지는 걸 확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남자들이 여름에 티셔츠 입을 때 가장 많이 신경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찌뚜티인데요. 방송에서도 오픈 소재로 많이 보이고 저희 쇼츠 영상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찌뚜티를 가리려고 두꺼운 반팔을 입어야 하냐? 아니에요. 사실 내가 내 모습을 볼 일이 없어서 개인적으로 여름에 꼭 챙기는 편입니다. 꼭지오디 니플밴드. 작년에 쇼츠로 추천했던 패치도 가성비 괜찮았는데 이번에 새로 찾아온 패치는 비슷한 가격대에 삼백 개가 들어있어요. 가성비는 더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니플 패치 붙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핵심은 붙였을 때 티가 안 나는 거, 그리고 들러붙지 않고 잘 떼지냐, 이거 두 가지거든요. 새로 찾아온 아이템은 적당한 두께에 보시다시피 티도 거의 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헬스장 갈 때도 한번 써봤는데 땀이나 열나도 샤워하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졌어요. 각자 위치에 맞게 잘 붙여주시면 되는 거라 쓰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크기가 다양하지 않아서 이 점은 조금 아쉬웠는데 다른 팀원분들하고 테스트 해보니까 평균 크기 정도라면 충분히 가리실 수 있을 거예요. 장마철에 옷 입으려고 보면 옷에서 쉰내 나는 경우 종종 있으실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잘 있는데 주변에서 막 피하고 인상 찌푸린다 하면 옷에서 냄새가 나진 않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이 쉰내라는 게 무작정 섬유 유연제를 때려 붓는다거나 세제를 왕창 넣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바로 빨래를 할 때 세제에 탄산소다를 같이 넣어주면 몇 번을 빨아도 남아있던 쉰내를 금방 없앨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자주 쓰는 알칼리성 세제는 먼지나 때를 불려서 없애는 기능이 중심인데 이 쉰내는 그 원인이 되는 지방 성분을 녹여줘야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걸 도와주는 게 이 탄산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나 과탄산소다는 안 되나요? 다이소에 팔던데.
베이킹소다는 세정력이 옷감에 쓰기엔 약한 편이고 과탄산소다는 표백 효과가 있어서 색깔 있는 옷엔 절대 쓰면 안 돼요. 컬러 있는 옷부터 흰색 면티까지 두루두루 쓰기엔 이런 탄산소다나 탄산나트륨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세탁 전문가분들 영상 보고 직접 따라해봤는데 이 티셔츠에 묵은 쉰내가 금방 잡혔어요. 솔직히 이건 옷을 얼마나 잘 입든 간에 이미지 다 깎여나가는 치명적인 실수여서 꼭 바꿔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건 넬리 소다세제 이건데 런드리 소다, 워싱 소다라고 검색해서 나오는 거 쓰시면 됩니다. 어떤 거든 표백제라고 되어 있으면 꼭 피해주세요.
냄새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이 발냄새인데 습기나 땀 때문에 여름에 특히 자주 그리고 심하게 나잖아요. 사실 이런 발냄새는 단순히 발뿐이 아니라 발과 발이 닿는 신발을 동시에 관리해줘야 제대로 해결할 수 있어요. 좀 귀찮긴 해도 이 두 가지 방법 따라 하시면 다음날부터 냄새가 덜 나는 걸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발부터 관리해 볼 건데 이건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냥 발을 자주 씻어주면 돼요. 그런데 비누나 바디워시보다는 이런 발 전용으로 나온 걸 써주시면 훨씬 효과가 빠릅니다. 제가 쓰는 건 온더바디 발을 씻자 풋샴푸입니다. 이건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많이 추천하는 건데 저도 레몬향으로 몇 년째 잘 쓰고 있어요. 발냄새 원인균을 잡아주는 성분이 있다고 하는데 그냥 이게 제일 편했어요. 허리 안 숙여도 되더라고요. 스프레이 방식이라 그냥 서서 뿌려주고 발끼리 비벼주면 끝이니까 샤워할 때 자연스럽게 쓰게 되더라고요. 냄새도 좋아서 쓰자마자 체감이 확 된다는 것도 좋았습니다. 다이소에서도 파니까 오늘 당장 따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신발에는 오더이터 풋 스프레이 이거 쓰고 있어요. 이것도 스프레이로 뿌리는 타입이고 저희 촬영용 신발이나 개인적으로 이거를 자주 뿌려주고 있어요. 사용법도 간단한데 외출 후에 신발 밑창에 대고 뿌려주면 끝입니다. 알아서 잘 마르더라고요. 발에 땀 많이 나시는 분들은 나가기 전에 양말 위에 가볍게 뿌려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가격이 더 저렴한 파우더 타입도 있기는 한데 스프레이가 확실히 쓰기 편하실 겁니다. 여름에 반팔 입을 때 여전히 남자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위아래로 깔끔룩 딱 입었는데 이렇게 팔꿈치 시꺼먼 거 보면 그 느낌이 확 깨긴 할 거예요. 꼭 깔끔룩이 아니더라도 신경 쓰면 좋은 게 뒤에서 한번 시선 꽂히면 딱 그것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요 까만 것들이 때인데 그 때를 미는 것도 방법이지만 들이는 노력에 비해 효과가 엄청 크지 않아서 비추드립니다. 차라리 집 근처 약국에서 이런 연고 사서 바르시는 게 훨씬 쉬울 거예요. 그 연고는 바로 유리아 크림입니다. 이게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해주는 연고인데 이걸 팔꿈치에 바르고 십오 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면 방법은 끝이에요. 사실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건 아니고 일주일 정도 꾸준히 했을 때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좀 시간이 걸려도 눈에 띄게 달라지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팁 하나 더 드리면 까매진 무릎이나 발 뒤꿈치에서도 같은 까만 때들이 옅어지니까 한번 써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절대 얼굴에 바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성분이 강해서 얼굴이 따가워지거나 붉어진다고 하니까 꼭 피해주세요. 오늘 소개한 관리 꿀템들 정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앞으로는 이런 여름 관리템뿐만 아니라 옷 추천이나 추천 콘텐츠들도 많이 만들어 올게요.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